엄마와 함께하는
딸들이 재미있는 동화.
와, 어린이 여러분, 이번에는 콩쥐팥쥐 이야기예요. 한번 시작해 볼까요?
옛날 어느 마을에 마음씨가 곱고 예쁜 콩쥐라는 소녀가 살았어요. 어머니는 콩쥐가 어릴 때 세상을 떠났어요. 콩쥐 아버지는 동네 아주머니들에게 젖을 얻어먹이며 정성껏 콩쥐를 키웠어요. 콩쥐가 열네 살이 되던 해 아버지는 새 어머니를 맞았어요. 콩쥐에게는 팥쥐라는 동생도 생겼지요. 그런데 새 어머니와 팥쥐는 성질이 고약했어요. 언제나 콩쥐를 구박하고 못살게 굴었어요. 하루는 새 어머니가 콩쥐와 팥쥐를 불렀어요.
콩쥐는 나무 호미로 돌밭을 메고 팥쥐는 쇠 호미로 모래밭을 매렴.
콩쥐는 나무 호미로 열심히 밭을 메었어요. 하지만 나무 호미는 금세 부러져. 어떻게 하지? 밭을 다 매지 못했는데. 콩쥐는 주저앉아 엉엉 울었어요. 그때 검은 소 한 마리가 나타나서 말했어요.
착한 콩쥐 아가씨, 제가 도와줄게요.
검은 소는 눈 깜짝할 사이에 밭을 다 메고 사과도 한 바구니 주었어요. 집으로 온 콩쥐는 새어머니에게 사과를 드렸어요.
너 이 사과 어디서 훔쳐왔니?
새어머니는 야단을 치면서 사과를 모두 빼앗았어요. 콩쥐에게는 한 개도 주지 않았지요. 콩쥐는 배가 고파 울면서 밤을 보냈어요. 어느 날 마을에 큰 잔치가 열렸어요.
콩쥐야, 우리는 먼저 잔치집으로 간다. 너는 항아리에 물을 채우고 벼를 찧어놓고 배도 다 짜놓고 오너라.
새어머니는 팥쥐를 데리고 가버렸어요. 콩쥐는 새어머니와 팥쥐의 뒷모습을 부러운 눈으로 바라보았어요. 콩쥐는 항아리에 물을 채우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항아리는 밑이 빠져 있어서 물이 모두 바닥으로 흘렀어요. 그때 두꺼비 한 마리가 나타나서 말했어요.
아가씨, 제가 항아리 밑을 막아줄게요.
콩쥐는 두꺼비의 도움으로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웠어요.
이어서 참새들이 나타났어요.
저희가 벼를 쪼아 껍질을 벗겨줄게요.
마지막으로 선녀가 나타났어요.
콩쥐야, 배는 내가 짜놓을 테니 이 꽃신과 비단옷을 입고 어서 잔칫집에 가거라.
비단 옷을 입은 콩쥐는 눈부시게 아름다웠어요. 콩쥐가 냇가의 다리를 건널 때였어요.
원님의 행차시다. 길을 비켜라.
콩쥐는 놀라서 꽃신 한 짝을 냇물에 빠뜨리고 말았어요. 콩쥐는 꽃신을 주울 겨를도 없이 그대로 뛰어갔어요. 원님은 냇물에 떠내려가는 꽃신을 보았어요.
이 꽃신의 주인을 찾아서 아내로 맞으리라.
신하들은 꽃신의 주인을 찾아서 온 마을을 도, 돌아다녔어요. 마침내 신하들이 콩쥐네 집에도 왔어요. 팥쥐가 먼저 꽃신을 신어보았지만 맞지 않았어요. 콩쥐가 꽃신을 신자 발에 꼭 맞았어요.
드디어 꽃신의 주인을 찾았다.
이리하여 콩쥐는 원님의 아내가 되었지요. 새 어머니와 팥쥐는 샘이 났어요. 그러던 어느 날 팥쥐가 콩쥐를 찾아갔어요. 팥쥐는 콩쥐를 연못으로 데리고 가서 물에 빠뜨렸어요. 그리고는 팥쥐는 콩쥐처럼 꾸몄어요.
호호호, 이제부터 내가 콩쥐예요.
바로 그때예요. 하인이 원님에게 헐레벌떡 달려왔어요.
연못에 사람이 빠졌습니다.
원님은 곧 그 사람을 건져내도록 했어요. 연못에서 건져진 사람은 바로 콩쥐였어요.
아니, 당신이 어떻게?
콩쥐는 다행히 물을 토하고 다시 살아났어요. 원님은 새 어머니와 팥쥐를 옥에 가두었어요. 그러자 착한 콩쥐는 원님에게 간절히 부탁했어요. 제 어머니와 동생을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당신이 마음이 그렇다면 풀어주겠소.
그 후로 새 어머니와 팥쥐는 착한 사람이 되었어요. 콩쥐도 원님과 함께 행복하게 살았지요.
꽤!